오늘 준비한 수요일 관계의 기술은요, 어떻게 보면 이게 처세술하고도 연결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비즈니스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관계의 기술을, 관계의 기술에 많이 치중하시는데, 이 관계의 기술 중에서 최고봉격인 그 부분이 바로 이 처세술이에요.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이 일반적인 관계의 기술을 뛰어넘는 처세술로도 연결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나를 응원하고 나를 위해 뭔가를 해줄 수 있는 찐팬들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라도 오늘 드리는 내용 반드시 내 인생에서 예, 가져오시거나 아니면 멀리 보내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인스타에서 지금 함께 해주고 계시는 민환님이 계시는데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관계의 기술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부터 어, 드리면서 시작을 할게요. 꽉 채워진 깡통과 빈 깡통. 꽉 채워진 깡통도 흔들면 소리가 안 나요. 너무 꽉 채워졌으니까. 마찬가지로 빈 깡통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무리 흔들어도 소리가 나지 않죠. 예. 오직 어설프게 채워진 깡통만이 흔들면 소리가 날 뿐입니다. 네. 동의하시죠? 네. 인간도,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어설프게 알고 있는 얄팍한 지식으로 타인의 생각을 억누르거나 타인에게 조언을 건네는 것만큼 유치하고 무례한 것은 없습니다. 빈 깡통, 오히려 빈 깡통이 나아요. <laughs> 네. 어설프게 채워진 깡통을 요란하게 조언하거나, 네, 조언하, 조언하거나 잔소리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네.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뒤에서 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그것은 바로 함부로 조언하는 거예요. 또한 관계에 있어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예, 어설프게 알고 있으면서 내가 한 말이 맞다고 그냥 힘으로 억누르는 거예요. 예. 만약, 만약, 만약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의견을 내놓고 싶으시다라면, 네, 내 생각에는 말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짧게, 짧게, 짧게 자기의 생각을 얘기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만약 이것이 어려우시다라면 차라리 침묵이 더 나을 수도 있다. 침묵이 더 관계에 있어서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추가적인 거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네, 진짜 진짜 인간관계를 잘 하시는 분들은요, 네, 말은 최대한 짧게 하고 경청을 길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인간관계의 기술, 오늘 세 가지 테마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질투, 그리고 외모평가, 그리고 조언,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질투입니다.
내가 행복해지면 질수록 분명히 누군가는 나를 질투할 거예요. 내가 나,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내가 잘 되면 잘 될수록 분명히 누군가는 질투할 거예요. 예, 만약 그런 상황이 오시더라도 그 누군가로 인해 상처받지 마시고요. 더 큰 행복을 향해 오늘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은 나를 질투하는 사람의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이니까요. 예. 누군가가 반대로요. 누군가가 행복해진다고 해서 그 사람을 내가 또 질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내가 질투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소중한 내 인생만 부질없이 흘러갈 뿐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질투한다 해서 흔들릴 것도 없고요. 누군가가 잘 나가고 있다, 누군가가 행복해진다고 해서 질투할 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나는 오직 나의 세상에서 나의 세상을 살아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인간이 느끼는 여러 가지 감정들 중에서 슬픔, 우울감 또는 자존감이 뭐 하락된다거나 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크게 영향을 끼치는 게 바로 사람이고요. 예. 그 사람을 선택하는 건 바로 나거든요. 음. 내 마음 속에서 누군가를 자, 누군가와 자꾸 나의 삶을 비교하다 보니까 예, 내 삶이 우울해지기도 하고 내 삶이 무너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비교라는 것 자체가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예, 긍정적 비교가 있고 부정적 비교가 있습니다. 나를 무너뜨리는 부정적 비교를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 비교를 통해서 내가 긍정적인 자극을 받고, 그래, 나 더 열심히 뛸 거야, 나 열심히 더 공부할 거야, 나 더 행복해질 거야 라는 긍정적인 어떠한 자극과 결심을 한다면 이건 긍정적 비교가 되겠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긍정적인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비교를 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자, 함부로 누구의 지, 어, 함부로 누구의 삶에 대해서 질투할 것도 없고요. 또 누가 나를 질투한다고 해서 내가 거기에 크게 내가 반응할 이유도 없다라는 거, 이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관계의 기술이에요. 외모 평가입니다. 지금 제 이야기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나알님들 그리고 인스타 인친님들 제 외모를 평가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네. 자, 자신감 가득한 사람이 두려움을 갖고 살고 부자인 사람이 마음은 가난할 수 있습니다. 웃는 사람이 그 웃음 속에 슬픔을 감추고 있을 수 있고요. 무뚝뚝한 사람이 오히려 더 넓은 세상, 더 자유로운 세상을 그리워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가벼워 보이는 사람이 오히려 무거울 수 있고 소극적으로 보이는 사람이 오히려 누구보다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단순하게 보여지는 외모만으로 그것이 그 사람의 전부라고 평가하지 않아야 돼요. 첫인상이 과정 속에서 끝까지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지만 그거는 일반론적인 거고, 예. 우리는요, 우리는 첫인상이 과정 속에서 끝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계속해서 그 사람을 알아가고 알아가고 진짜 그 사람의 모습이 무엇일까를 내가 알아가는 그 과정을 계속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생각은요, 행동으로 표현되기 마련이에요.
같은 행동이라 하더라도 상대를 좋아하는 마음의 행동과 상대를 미워하는 마음의 행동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항상 외모로 평가하지 마시고요. 항상 좋은 마음으로 그 사람의 겉이 아닌 속을 들여다 보셔야 돼요. 사람의 겉은요, 그저 껍데기일 뿐이고요. 진정한 알맹이는 바로 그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거, 역지사지. 네, 역지사지. 나는 누군가에게 그저 멋있는 껍데기만 보여주고 있는가? 아니면 진정한 알맹이를 상대에게 보여주고 있는가? <laughs> 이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되겠죠. 네. 자, 외모 껍데기도 중요해요, 사실은. 네. 하지만 우리가 외모 껍데기에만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 진정한 알맹이는 바로 이 속에 있기 때문에 나의 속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거에도 치중을 많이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준비한 관계의 기술 세 번째입니다. 네. 가장 오늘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한 내용인데 조언이에요. 앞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누구의 인생에 함부로 조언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관계에 있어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함부로 조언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이가 많다 그래서 함부로 조언하셔서도 안 되고요. 내가 가진 것이 많다고 해서 함부로 조언하셔서도 안 돼요. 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이 많다고 해서 함부로 조언하셔서도 안 되고요. 내가 사회적 지위가 높다고 해서도 높다고 하더라도 함부로 조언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원래 이 조언이라 하면요, 스스로 깨우칠 수 있도록 상대의 말에 살짝 덧붙이거나 그냥 살짝 거들어주는 것을 의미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 대다수의 사람들이 조언을 할 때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상대를 위한다는 명분 하에 예, 그 조언을 시작을 하는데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잘난 체 하고자 하는 욕구, 예, 내가 너보다 더 많이 알아, 내가 너보다 더 많이 갖고 있어, 내가 너보다 더 상대적 지위가 높아, 이렇게 잘난 체 하고자 하는 욕구와 상대를 업신여기는 어떤 마음이 내포된 상태에서, 네, 이게 내포된 상태에서 조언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결과가 어떻게 날까요? 조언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기분이 상하고 자존심에 상처를 받기 일쑤예요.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정말로 누군가의 삶을 위해서 조언하기를 원한, 조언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길게 길게 조언하지 마시고요. 네. 상대가 나의 조언을 간절히 원한다라고 생각되는 그 타이밍에 말로 하지 마시고 스스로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도록 경험시켜 주는 것이 최고입니다.
이게 진짜 처세술이고 이게 진짜 조언이에요. 네. 가르치려 하지 마시고 말로 조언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사람이 경험하면서 그 경험 속에서 스스로 느낄 수 있도록 판을 깔아주시는 게 최고입니다. 네. 그러면 그 판 안에서 선택을 하게 되어 있어요. 누가? 네, 상대가. 네. 근데 여기서도 역지사지죠? 만약 내가 누군가의 조언이 필요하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네. 어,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내 마음속에서 기울기가 있거든요. 네. 누군가에게 조언을 받으러 갔을 때 이런 조언을 받기를 원해. 스스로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미 정해져 있는 답이 있어요. 네. 그 답을 내가 한번 직접 경험해 보는 것도 최고가 될 것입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한 관계의 기술은 여기까지입니다. 월요일은 성공의 기술, 수요일은 관계, 금요일은 이 마음 멘탈력이, 멘탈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고, 네, 그리고 잘 믹스되어서 성장해 나갈 때 진정으로 우리가 원하는 성공과 부와 행복 등등을 끌어당겨 올 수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잊지 마시고 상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질투할 것도 없고 <laughs> 누가 나를 질투한다고 해서 상처받을 이유도 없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그 사람의 속, 진정한 속알맹이, 예, 그걸 바라보자는 거 말씀드렸고, 사, 상대를, 상대에게 감히 함부로 조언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오늘도 제가 말씀드린 인간관계 기술 안에서 더 멋진 인연을 만나시고 만들어 가시는 귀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요. 정리하겠습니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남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무조건 해야 하는 것, 그것이 뭐라고요? 네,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Great Habit, 위대한 습관 ten to do list입니다. 오늘과 내일도 ten to do list의 약속을 꼭 지켜주시길 바라면서요. 익숙했던 것과 이별하시고, 편안했던 것들과 이별하시고, 네, 어색했던 것들, 불편했던 것들과 친해지시는 멋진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에너지 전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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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마치겠습니다. 네.